코인을 전략자산 지원하겠다는 뜻은 안 팔겠다는 뜻입니다. 공급이라고 하는 게 점점점 줄어드는데 수요 자체는 점점 늘어나는 상황이 될 거니까 가격은 단기적으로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암호자산, 가상자산에 대한 정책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느렸다. 김치 프리미엄은 계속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나 뭐 늦어도 내년까지는 우리나라 법인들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사게끔 풀어줄 가능성이 많아요. 우리나라 기관들도 아마 분명히 살 이제 상황이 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문성입니다.
교수님, 1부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약간 원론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비트코인을 제가 투자한다고 하면은 잘 모르는 친구들이 그거 막 도박 아니야? 막 이런 이야기도 좀 하더라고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지금 투기 수단일까요? 아니면 투자 수단일까요?
투기라고 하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또 팔고 하는 이런 거라면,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나름대로의 이 돈을 집어넣는 것에 대한 논리를 가지고 이제 하는 것. 그게 이제 전 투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처음에 우리가 암호자산, 우리나라의 뭐 법에 의하면 가상자산이라 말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투기라고 봤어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사고 팔고, 실제로 제가 뭐 TV에서 이렇게 가상자산과 관련된 해설을 하는 분들을 봐도 그 그래프만 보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것만 하는데 지금은 좀 달라졌다. 현재 비트코인, 뭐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뭐 이런 것들도 나름대로의 어디서 사용되는지 사람들이 생각하고 좀 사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수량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현재 지금 그러한 어떤 코인들이 어느 정도의 어떤 비즈니스 어떤 area를 넓혀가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고 지금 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주식하고의 어떤 판단 기준은 다르지만 나름대로 각 코인들에 있어서의 기준을 가지고 장기 투자도 하고 뭐 단기도 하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투자의 어떤 그 수단으로 들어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비트코인만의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와 그리고 다른 또 코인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을 가지고 이제 투자하실 때는 보통은 이제 거기에 대한 백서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화이트 페이퍼라고. 이 백서에 들어가면 그 이제 코인에 대한 히스토리를 쭉 이제 역사를 적어놓고 용도가 뭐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정말은 처음 읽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고 이게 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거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이게 이 코인이 어디 이용한다. 그리고 코인의 발행이라고 하는 게 아까 뭐 비트코인은 2100만 개고 어디는 뭐 몇만 개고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현재 어떤 경우는 코인의 대주주, 그러니까 코인을 많이 들고 있는 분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요. 그 부분을 찾아볼 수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요즘 젊은 친구들이 하는 말로 넘사벽이라고 할까요? 도저히 대응이 안 된다. 보통 지금 뭐 이더리움도 나오고 뭐 솔라나도 나오고 하지만 각각이 그러한 코인들이 비트코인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장점들도 있지만, 실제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것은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데 아주 자동적으로 움직인다. autonomous란 말을 쓰는데요. 이 자동적으로 아무도 뒤에 뭐가 없어요. 재단 같은 게 없습니다. 현재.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베일에 가려 있고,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돌고 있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돌아서 2140년도에 되면 보상이 없어지는 이런 상황까지 가는 것이 아예 자연스럽게 가는, 이게 이제 완전히 다른 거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이 플랫폼으로 많이 쓰고 있다. 다른 코인들에 대한 플랫폼, 코인을 만들 때 그 mainnet으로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더리움과 이더를 구별해야 되는데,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것은 플랫폼을 말하고 그 플랫폼에서 쓰고 있는 코인은 이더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이더리움 하는 것은 이더를 말하는 거고요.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것은 플랫폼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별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솔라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도가 빨라가지고 또 스피드라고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결제할 때 보통 비트코인을 결제하면 10분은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블록이 생성되려면 10분 걸리니까. 솔라나는 굉장히 빠른, 제일 빠른 장점을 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플이라고 하는 것은 송금, 해외 송금에 있어서의 수수료가 제일 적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한국에서 이제 업빗이다, 이 빗썸에서 거래하시다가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려고 하면 그쪽에다 송금을 해야 되는데, 이거 보통 리플로 사가지고 보내는 경우가 수수료가 제일 싸다. 이런 서로 장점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장점에 맞춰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거래되고 있는 것이죠.
거래소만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가상자산 거래소가 많이 있고, 현재 미국에 있는 대표적인 바이낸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가상자산 거래소도 있고 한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소액으로 한국 거래소에서 해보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현재 지금 바이낸스 거래소가 아직 한글로 지금 현재 서비스 제공하고 있지 않고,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영어를 잘 아시더라도 그 가상자산의 거래, 암호자산의 거래에 필요한 그 내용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고 잘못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걸 거래해 보시려고 하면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거래소를 몇 개 보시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여러 가지 마켓 쉐어나 크레딧이나 그 용이성 편하게 돼 있는지 여러분들이 보셔가지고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소마다 코인들의 가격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왜 이 코인은 거래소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고 하는 주식이 현재 우리가 어느 증권사를 통해 사더라도 같은 시간에는 같은 가격으로 사지고 팔아지고 하는데, 그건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규격화된 시장에서 거래돼서 그렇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말하는 그 가상자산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뭐 여러 군데에서 거래되고 그 다음에 그 미국 시장에서 거래되고 전 세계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 세계 시장에 거래되는 그 시장, 그 개별적인 시장에서의 수요와 공급은 각각의 그냥 자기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나름대로는 이 arbitrage라 해서 재정거래라 해서 만약에 어떤 시장에서 되게 비싸게 거래되고 어떤 시장에서 싸게 거래되면 그 싸게 사가지고 비싼 시장 가서 팔면 되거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김치 프리미엄 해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의 그 비트코인이 한 5, 6% 정도 가격이 높습니다, 지금도. 그렇다면 지금 바이낸스에서 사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에 팔아버리면 계산상으로는 남는 그런 거래가 되는데 그런 거래를 하기가 일반인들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우리 원화로 거래되는 것도 아니고 빨리 옮겨가지고 또 팔아야 되고 옮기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어떤 제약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제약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그게 쉽지 않은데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주식시장하고는 좀 거리가 있죠.
트럼프가 이걸 전략자산으로 취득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또 붐이 일어난 것 같은데, 이런 변동성이 큰 자산을 국가 전략자산으로 가져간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리스크 있는 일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배경이라던가 왜 기관들은 이걸 살려고 하는지.
지금 비트코인을 가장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나라가 미국하고 중국입니다. 중국은 거래소조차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비트코인 많이 들고 있거든요. 미국도 들고 있고. 이렇게 들고 있는 그 두 나라가 실제로는 비트코인을 처음에 들고 있을 때 그걸 시장에서 취득해서 사고 있는 게 아니라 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 압류해서 받은 것들이죠. 압류를 하게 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걸 압류한 자산을 공매를 하죠. 우리나라 말하면 캠코 같은 데서 공매를 해가지고 원화로 환산해서 국가 재정에 보탬이 되게 하는데, 미국의 경우를 예를 들면 처음에 이제 그걸 압류를 해서 가지고 있다가 팔았는데 팔 때마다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처음 팔 때는 3천만 원에 팔았는데 두 번째 팔 때는 5천만 원에 팔았고 또 파니까 7천만 원에 팔고 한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거 팔면 안 되고 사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정부도 가지게 된 거예요. 실제 트럼프 대통령이 2기죠. 이제 2기가 들어오고 나서는 이걸 전략자산으로 지정하겠다. 그 전략자산 지정의 의미가 뭐냐면 이 전략자산으로 지정이 되면요, 국내에서 자기들이 필요에 의해서 쓰는 거라 하더라도 자기네 국내 산출된 걸 쓰지 않고 계속 keeping, 보유만, 보관만 해두는 거죠. 가솔린 같은 경우도 미국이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그 산유지거든요. 그런데 자기네 생산되는 거 안 써요. 수입해서 쓰고 있고. 그 말은 전략자산 지정이 돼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전략자산 지원하겠다는 뜻은 이제 비트코인은 안 팔겠다는 뜻입니다. 공급이라고 하는 게 점점점 줄어드는데 수요 자체는 점점 늘어나는 상황이 될 거니까 우리가 뭐 경제적인 논리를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대한 ETF 상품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아직 국내에는 이것들이 출시가 되지 않고 있는데, 국내 정책이 어떻게 보면 느린 건지 아니면은 아직 출시되지 않는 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그 우리나라의 어떤 암호자산, 가상자산에 대한 정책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느렸다. 정부가 공포심이 있어가지고 이걸 지금 잘못하면은 이걸 들여와서 그 실제로 공식화 시켜버리면 이걸 나중에 사고가 터졌을 때 정부가 책임을 지는 뭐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말하는 IPO에 해당하는 ICO, 코인을 우리 offering하는 것도 한국에서는 안 되게 돼 있고 아직 법인이 코인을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마 당분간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시장에서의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그 김치 프리미엄은 계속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나 뭐 늦어도 내년까지는 우리나라 법인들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사게끔 풀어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대부분 우리나라 시장에 살 가능성이 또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법인들이, 기관들이 이 비트코인을 사는 것은 어떤 가격이 쌀 때 골랐다가 쌀 때 사고 뭐 비쌀 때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들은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키게 돼 있어요. 일정 부분 편입을 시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기관 수요가 늘 때 우리나라의 어떤 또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은 상당 부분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외국에는 벌써 법인들이 사고 있잖아요. 이 블랙락이라는 전 세계적인 그 투자회사도 있고 피델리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뭐 이런 회사들이 벌써 많이 샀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지금 공식적으로 산 데는 없고 최근에 신문을 보니까 코스닥 기업 중에 한 군데가 뭐 전환사채 발행해서 그 대주주에게 빌려주고 그 대주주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회사에 갚는 뭐 이런 어떤 형태로서 조금은 편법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 우리나라 기관들도 아마 분명히 살 상황이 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 뭐 영원히 될 리는 없겠지만 뭐 영원히 된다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떻게 좀 전망을 하십니까?
저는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에 대한 전망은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다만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투자를 한다고 하는 것은 위험 자산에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위험 자산에 우리가 주식도 위험 자산이고 비트코인은 그거보다 훨씬 더 위험하게 보이는 자산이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런 어떤 자산에는 일정 부분 자기 자산 운용에 편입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잘 쓰는 말로 행복한 투자라는 말을 하는데, 행복한 투자의 가장 큰 어떤 요건, 몇 가지 요건이 있는데, 첫째는 내가 가진 자산 중에 몇 퍼센트를 코인에다가 투자할 것인가. 그건 개인적으로 정해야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한 10% 정도 하면 되지 않겠나. 왜냐하면 10%가 망가지더라도 뭐 자기가 굉장히 큰 어려움에 봉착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10% 정도는 지킨다. 나는 5%야. 그래서 각각의 이제 위험에 대한 어떤 그 보는 정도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어느 선을 지키고, 두 번째, 가장 우량한 주식. 전 저 개인적인 그 생각입니다. 전 안전하게 발 뻗고 자는 투자, 행복한 투자하려면 주식은 우량 주식, 코인도 우량 코인. 제가 볼 때 우량 코인 중에 가장 우량 코인은 비트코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자산을 편입을 시켜 놓으면 그 long-term 장기로 보유하게 되면 충분히 이익을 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다른 유틸리티, 어떤 사용성이 있는 것인지 좀 헷갈리더라고요.
지금까지 있었던 자산 중에서 비트코인 같은 자산은 굉장히 좀 특이한 자산이다, 이런 생각을 해요. 저는 왜냐하면 비트코인 자산을 제가 정의하기에 믿음에 의한 자산이라고 제가 얘기하거든요. 믿음.
이 belief잖아요. 신념에 의한 자산. 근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믿어서 자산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2009년도 1월달에 거래될 때는 피자 하나를 사면서 300개의 비트코인을 줬다고 그래요. 지금 생각하면 그 비트코인 받은 사람은 피자 팔고 500억 정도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을 때입니다. 사람들이 비트코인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하면서 그거 주니까 그냥 뭐 피자나 하나 먹어라 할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이제 2009년도부터 시작해서 2025년까지 이렇게 쭉 오면서 여러 가지 어떤 믿음에 대한 변화가 이루어졌다. 그 믿음에 대한 변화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부도 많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하는 사람들이 개인을 떠나서 기관들, 그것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큰 투자회사들이 하기 시작했고 금융기관들이 하기 시작했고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믿음이 이제 고착화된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2009년에 투자한 사람은 어찌 보면 굉장히 위험을 무릅쓰고 그냥 재미로, 내가 볼 때 확신을 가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투자한 사람은. 그냥 뭐 한번 사보자 했다가 그 투자한 사람들은 벌써 또 다 팔고 나왔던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이 제가 볼 때는 투자하기가 더 좋다. 뭐 이게 크게 먹을 수 있다 없다 그런 뜻이 아니라 지금은 굉장히 믿음이 공고해졌다. 공고해졌기 때문에 지금 투자가 정말 투자고 2009년에 했던 것은 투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비과세에서 과세로 바뀐다, 막 엄청 이슈가 많았었는데 이 세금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십니까?
네네. 제가 볼 때는 이제 지금 비트코인, 제가 비트코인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코인이라서. 비트코인에 대한 과세라고 하는 것은 이 논리적으로는 소득이 있으면 과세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비트코인은 주식처럼 그렇게 어떤 현재 지금 생태계가 그렇게 다 알려져 있지 않고 그 알려지지 않은 생태계 때문에 아직 과세관청에서도 과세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비트코인의 같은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거래에 대한 그 어떤 형태가 P2P 거래가 더 어찌 보면 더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업빗이나 빗썸 같은 그런 회사가 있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주고받고, 지금도 DEX라고 하는 그죠? Decentralized 된 마켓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면 그런 어떤 P2P 거래를 하는 개인 지갑을 가지고 개인 대 개인으로 지갑을 하는 분들이 어떤 이익이 났을 때 거기에 대해서 국세청이 어떻게 과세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까지도 나름대로 해결이 됐을 때 그 과세에 대해서 지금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고, 또 하나는 손실 문제. 실은 비트코인을 처음에 투자했던 분들은 이익을 아주 엄청나게 크게 본 분들이 많고요. 그 참은 대가로서. 최근에 들어온 분들은 먹은 사람 별로 없어요. 그 트럼프 2기가 들어오고 나서 또 이제 투자한 분들이 조금 이제 지금 현재 이익이 났고요. 근데 그분들도 아주 그 전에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겨우 지금 본전됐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걸 대체 이익에 대해서 과세할 때는 손실에 대해서 어떻게 해줄 건가 하는 문제까지도 같이 지금 생각을 해본다면 시기를 나름대로 그 시스템 생태계에 대한 이해 플러스 그다음에 손실에 대한 처리 뭐 이런 것까지 같이 고려한다면 조금 신중하게 과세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은 이제 비트코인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저는 비트코인은 신종 금융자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그 자산의 형태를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우리가 보통 학문적으로 말하면 기초자산, 우리가 보통 주식 같은 경우는 그 회사를 사는 거기 때문에 자산 부채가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Underlying asset, 기초자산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다만 순수히 사람들의 어떤 믿음, 세상의 믿음에 의해서 태어난 자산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현재 굉장히 안전하게 현재 지금 거래되고 있거든요. 금융자산이라고 말씀드리면 우리 회계적으로는 금융이라고 하는 게 계약을 전제로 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회계 처리할 때는 금융자산으로 아직 안 들어갑니다. 제가 이제 여러 번 다른 어떤 신문에 기고하기도 한 그런 글에서 보면 저는 주장을 이 금융자산에 대한 정의를 우리가 IFRS 국제회계 기준이나 이런 데서 하고 있지만 결국은 나중에 이 비트코인 같은 류들이 금융자산으로 분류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주식과 같은 식으로 지금 거래되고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제가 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화폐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 근데 화폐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가치에 대한 안정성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특징이거든요. 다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현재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고 수요는 점점점 증가될 가능성이 높게 보여요. 그러다 보면 현재 그 가격은 점점 올라갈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지금 뭐 금 같은 성격을 띠는 거죠. 다만 이제 금도 하나의 어떤 그 희귀하고 scarcity, 경제학에서 말하는 희소성 뭐 이런 것 때문에 가치가 형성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보게 되면 저는 비트코인도 지금 그런 어떤 성격을 띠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